여기는 윙윙 캠프가 열리는 강원도 횡성에 있는 유토피아 유스 호스텔입니다. 우리 친구들 지금 윙윙 대모험 시간, 하이킹이라는 코스를 돌고 있네요. 위에 걸어 올라가서 우리 슬라이딩하는 코스입니다. 너무너무 신나고 즐거운 시간. 자, 우리 친구들 열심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효 출발!
호주를 잡으면서 내려오란 말이야.
진경이 출발! 보이! 자, 헤란이 출발! 오, 보이! 자, 보이! 자, 어이구, 예린이에요. 지금은 구슬 전달 게임 시간. 자, 우리 친구들 구슬이 여기로. 잘한다! 잘한다! 자, 저기 오는 구슬 여기로 와주세요.
30초 남았습니다.
헤란이 화이팅! 다른 층으로 다른 곳으로 이동하는 우리 친구들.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지금 다음 곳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친구들 안녕. 또 쌩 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입니다. 자, 다음 코스는 어딘지 나도 몰라. 가봐야지.
화이팅!
박희성 화이팅!
화이팅!
그 다음 코스로 이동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 모습입니다.
이지유 누워 그대로. 자, 일어나고 바로 점프. 예언아 점프하세요 바로.
자, 10초 남았습니다.
출발.
간사님!
올라 올라가 올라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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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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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밀어.
자, 2조 셋. 그대로 계세요. 그대로 계세요. 2조 셋.
윙윙 보이즈클럽! 1, 2, 3, 4!
하나, 둘, 그 다음에 몸을 반대로 틀어서 양손 검지를 펴주신 다음에 오른손 더 위로 하나, 둘, 셋. 친구들 같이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이때 왼쪽 무릎이 올라갑니다. 하나, 둘, 셋. 다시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이 부분도 다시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다시 한번.
그래도 그걸 참아야 돼. 하나님을.